안녕하십니까. 반려동물의 건강상식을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리는 우리동네 수의사 박성필입니다. 오늘은 겨울철 강아지들 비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이 되면 우리 아이들 몸에 비듬이 많이 생기는 것을 쉽게 볼 수 있게 되는데요. 여름, 가을까지는 괜찮다가 유독 겨울에만 비듬이 생기는 원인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듬이 생기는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아지들의 피부는 약 이십 일을 주기로 재생이 되고 탈락이 되고를 반복을 하게 됩니다. 이 주기가 일정하게 이루어질 때에는 우리 눈에 띄게 되는 특별한 비듬이 많이 보이지는 않는데요. 이 사이클에 문제가 생기거나 아니면은 과도하게 피지가 분비되면서 비듬이나 각질이 많이 생기게 되는 경우에 우리 눈에 비듬이 보이게 됩니다. 그럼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유독 겨울철에 비듬이 많이 생기는 이유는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환경적인 요인이 있습니다. 겨울이 되면 날씨가 많이 건조해지게 되는데 건조함은 피부에 매우 치명적인 문제를 유발하게 됩니다. 강아지의 피부는 사람의 피부보다 약 육분의 일 정도 얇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피부가 두꺼워야지 외부로부터 오는 자극이나 피부 밑에 있는 수분층의 보호를 잘 할 수 있는데, 이게 얇다 보니까 수분 소실도 사람보다 훨씬 빨리 일어나고 외부 자극에도 취약한 성질을 띠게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사람보다도 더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게 되고 건조한 겨울철이 되면은 피부에서 각질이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건강 상태에 따라서 아이들이 비듬이 많이 발생할 수 있게 됩니다. 건강 상태라 하면 질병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피곤함 요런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의미하게 되고요. 몸이 건강해야지 정상적인 어, 피부 재생 주기가 작동을 하게 되고 올바른 피부 건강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되는데, 몸이 좋지 않게 되면은 이 부분에 문제가 생기면서 비듬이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지 못하거나 규칙적인 식습관을 유지하지 못하게 될 때에는 아이들이 피부 문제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목욕이 있습니다. 아이들을 목욕할 때 사용하는 샴푸에는 계면활성제라고 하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데, 계면활성제는 피부 표면에 있는 노폐물이나 이물질들을 제거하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게 되기 때문에 환경적으로 건조한 겨울에 너무 자주 샴푸를 하게 된다면은 건조함이 심해지면서 비듬을 더 많이 유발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겨울에 비듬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 환경적인 부분을 최대한 개선시켜 줘야 됩니다. 집 전체의 습도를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로 유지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어, 가능한 한 아이가 주로 생활하는 공간 주변이라도 가습기를 틀어서 육십 퍼센트 정도의 습도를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수시로 보습 크림 등을 이용해서 아이들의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게 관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건강적인 부분에서는 올바른 영양 공급을 통해서 아이가 영양분 공급이 부족하지 않게 만들어 주셔야 하고요. 그리고 충분한 음수량 섭취를 통해서 아이들의 건강 상태가 최적화될 수 있게 해주셔야 합니다. 대표적인 피부 영양제로는 오메가 제품이 있는데 아이들의 건강 상태가 괜찮다면 오메가 영양제도 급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로 겨울철 아이들의 적정한 목욕 주기는 삼 주에 한 번씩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반 샴푸 사용 이후에 보습 샴푸를 한 번 더 적용해 주시는 게 좋고요. 첫 번째에서 말씀드렸듯이 목욕 이후 건조를 시키고 나서 반드시 보습제를 따로 한 번 더 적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보습 샴푸가 세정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보통 일반 샴푸 이후에 한 번 더 보습 샴푸를 적용하게 되는데요. 아이들의 피부가 오염이 많이 되지 않았다면 일반 샴푸 없이 보습 샴푸만으로 목욕을 시켜주셔도 충분합니다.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의 비듬이 개선되지 않고 점점 심해진다면 다른 기저질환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병원에 내원하셔서 아이들의 건강 상태를 체크받아 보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아이들의 비듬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